안녕하세요. 플라잉워십의 신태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가 인간적으로 정말 힘든 부분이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정말 힘든 부분, 어려운 부분, 참지 못하는 부분, 이게 뭐냐면 우리의 욕구를 해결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내면에서 계속 차오르고 있는 그런 욕구들, 먹고 싶은 욕구, 자고 싶은 욕구, 어떤 성적인 욕구도 마찬가지고 어떤 그런 모든 욕구들을 해결하지 못하는 것을요, 매우 우리는 불편해하고 답답해하고 어려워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억누르는 것 또한 매우 힘들게 여겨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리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존재로 세워져 있어야 되는데, 이것과 함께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속해져 있는, 우리가 함께 있는 그 공동체 안에서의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제가 그 공동체 안에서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떠한 모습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그리스도인의 삶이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는 매우 어렵고 힘들고 괴로운 삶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요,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성경에 보면요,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말들을 참 많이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 성경을 지켜 행하는 사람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사람들, 즉 그리스도인들은요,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아까 처음 말했던 부분에서 내가 억눌러야 할 그 욕구들, 욕망들, 욕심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정말 불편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 자, 한번 첫 번째 말씀부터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여러분, 누군가에게 박해를 받아본 적 있습니까? 박해라는 단어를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해 드리면 이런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못살게 굴고 나를 해롭게 했다. 그러니까 이런 적이 있으신가요? 그때 솔직히 기분이 어떠신가요? 매우 힘들죠. 어렵죠. 괴롭죠. 그리고 심지어 이제 나를 괴롭힌 사람에 대해서 이제 복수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생겨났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매우 일반적인 반응이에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뭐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등장하는 주된 뭐 이렇게 내용 중에 하나죠. 여러분, 우리가 2주 전에 이제 살펴봤었던 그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 한번 다시 한번 기억을 해보세요. 그 중에서 2절 말씀에 이런 부분이 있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여러분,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부분은 여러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 세상에서 말하는 일반적인 삶, 그러한 삶을 따라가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보면요. 나를 박해하고 나에게 상처를 주는 자들에 대해서 세상에서는 이렇게 가르쳐요. 그들을 미워해라. 그들을 정죄하고 그들을 향해서 복수의 칼날을 갈아라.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원수 같은 자들을 축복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진 것 자체가 매우 어렵고 고통스럽잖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이 세상을 따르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은 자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마음으로, 내 결단으로 원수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원수에게 축복을 할 수 있을까요? 어려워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또 하나 있어요. 이 세상을 따르지 않기로 결단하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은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성령이잖아요. 즉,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다시 말하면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으로 할 수 없는 이 모든 일들, 원수를 축복하고 그들을 사랑하게 하는 그런 모든 일들을 넉넉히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이어서 15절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해라. 그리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라. 뭐 옛말에도 그렇고 뭐 어떤 뭐 CF 광고 그 카피 문구에서도 나와 있는데 기쁨을 나누면 두 배가 된다 라는 표현도 있어요. 그리고 슬픔을 나누면 뭐 반으로 줄어든다.
여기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관심을 갖고 그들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흔히 말해서 이런 것을 이제 뭐 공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공감 능력을 갖추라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공감하는 거 어려워요. 왜냐하면 내가 경험하지 못한 것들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막 적극적으로 공감할 수가 없어요. 막 100% 공감할 수가 없어요. 그가 느끼는 기쁨, 그가 정말 느끼고 있는 또 슬픔에 대해서, 그들의 감정에 대해서, 그들의 어려움, 어떻게 보면 그들의 정말 그 기쁨에 대해서 우리가 100% 공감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을 공감하려고 하는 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그들을 이해하려고 하고 그들을 공감하려고 하고 그들이 얼마나 기쁠까, 그들이 얼마나 슬플까, 얼마나 괴로울까, 얼마나 좋을까 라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진심으로 공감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내 안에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또 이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마음을 같이 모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마음을 모아라. 지금 계속 사도 바울은요, 지금 로마교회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어떤 상황이었어요? 이 로마교회 상황이 분열이 되고 있었잖아요. 특히 이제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막 무시하고 심지어 뭐 조롱하고 뭐 이런 상황이었잖아요. 근데 오늘날 우리들의 교회의 모습도요, 매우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가진 자들이 가지지 못한 자들을 향한 어떤 뭐라 그래야 될까요? 약간 그 기득권들이 갖고 있는 약간 그런 교만한 눈빛들, 그리고 교만한 어떤 행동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계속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 이거예요. 마음을 하나로 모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안에서는 높고 낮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자꾸 그 유대인들과 같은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 교인들도 참 많이 있어요. 아, 나의 신앙은 몇 대손, 내가 신앙이 몇 대손이야. 내가 이 교회에서 뭐 몇십 년을 시무했어. 내가 목회 경력 몇 년이야, 몇십 년이야. 막 이런 자신이 뭐 어떻게 행해왔던 그런 경험들과 어떤 쌓아왔던 어떤 경력들, 이런 것들을 막 내세우면서 나보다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막 평가 내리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오늘날에도 이루어지고 있어요. 교회 안에서도. 근데 사도 바울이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게 뭐예요? 그런 거 하지 말아라. 마음을 하나로 모아라, 제발.
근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요, 이런 표현을 사용을 한 거예요. 너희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있는 그 공동체 안에서 잘난 척하지 마라. 네가 잘났다고 막 떠들며 다니지 마라. 그거 바로 교만이다. 근데 잘난 척하는 모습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잘난 척하는 그 마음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수도 없이 겸손한 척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내 마음은 아닌데, 내가 이제 이 공동체 안에서 뭔가 또 목사로서 또 뭐 장로로서 뭐 권사로서 뭔가 이게 섬겨야 되는 그런 자리가 주어졌기 때문에 겸손한 척하며 그 자리의 삶을 감당해 나가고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은 아닌데. 내 마음은 내가 이렇게 잘난 사람인데, 이런 마음이 가득하지만 앞에서는 겸손한 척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잘난 척하는 그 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잘난 척하는 그 마음, 너의 내면에 있는 그 마음들을 잠재워라. 그 마음을 제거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특히 그 교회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는요, 잘난 척도 하지 마시고요, 겸손한 척도 하지 마세요. 척하지 마세요. 그냥 겸손해지세요. 그냥 겸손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시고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 겸손함을 우리 안에서 잃어버렸을 때 그 공동체는 분열되기 시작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겸손이 우리의 삶 가운데 사라졌을 때요, 우리가 속해져 있는 그 공동체 안에서는요, 마음이 흩어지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것을 경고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하나로 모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17절의 말씀을 보면요, 복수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는 거예요. 자신이 아무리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일을 누군가로부터 당했다고 해서 그들을 향해서 똑같이 악으로 <clears throat> 그것을 되받아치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정말 지혜로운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선을 도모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에요. 근데 이 선을 도모하는 것을 어떻게 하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모든 사람 앞에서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여러분, 매우 중요해요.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을 만한 선한 행동을 하라는 거예요. 내 자신이 생각했을 때 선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아, 이게 바로 선한 삶이야, 이게 바로 선한 행동이야 라고 동의할 만한 선을 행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게 중요한지 아십니까?
교만한 사람은요, 이렇게 착각을 해요. 내가 선택하고 살아가는 삶이 선한 것이다 라고 착각을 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조심하기 위해서, 선의 기준이 내가 되지 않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모든 사람 앞에서 선을 도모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 많이 하죠. 내 생각엔 이게 맞는 것 같아. 내 생각엔 이게 선한 것 같아. 이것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이게 선이다. 이게 선한 행동이다 라고 판단될 만한 그런 선을 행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사도 바울이. 정말 될 수 있으면 모든 사람들과 좀 사이좋게 화목하게 좀 지냈으면 좋겠다. 물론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정말 100%, 이 공동체 안에 100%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것은 정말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걸 사도 바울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쓴 거예요. 될 수 있으면, 정말 가능하면 좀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노력하라는 거예요. 이러한 삶을 목적을 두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19절, 21절에 이제 계속 이제 반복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제 오늘 본문에서만 어떻게 보면 세 번째 이야기를 하는 부분인데, 원수를 악으로 대하지 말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내가 박해를 받았더라도 그들을 축복하라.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 모든 삶을 맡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원수들에게 할 일은 그들의 굶주림을 채워주고 그들의 목마름을 해결해주고 그들에게 관대함을 베푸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악을 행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악을 멀리해야 될 자들이에요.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선을 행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여러분, 선을 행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내 기준의 선을 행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그 뜻을 분별하는, 그리고 그 뜻을 행하는 것, 이게 바로 선을 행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고난주간을 <clears throat> 보내게 됩니다. 이제 뭐 교회에서 교회력에 따라서 이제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정말 예수님께서 받아왔던 그런 고난들을 참 묵상하는 시간들로 고난주간을 많이 보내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어떻게 돌아가셨고 어떠한 핍박을 받았고 이 핍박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고 이런 부분들에서 많이 이제 묵상을 할 것입니다.
저도 오늘은 예수님의 한 이야기를 이제 드리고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고통과 핍박과 박해와 공격 그리고 모욕을 받으면서 결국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근데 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날 제자들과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죠, 하나님께. 전 그 기도의 내용을 잠시 한 문장 읽어드릴게요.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억울하고 비참한 삶을 살아가신 분을 한 명 꼽으라면 예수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적인 기준에서 아무런 죄도 없으셨던, 정말 깨끗하셨던 그분이 심지어 자신이 만들어 놓은 그 피조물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어요. 이거는 뭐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억울하고 정말 이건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예수님 자체도요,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런 기도를 했잖아요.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저는 솔직히 이 자리를 피하고 싶어요. 이 십자가형 피하고 싶어요. 매우 고통스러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자신도 솔직히 인정하기 싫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주님 뜻대로 해주세요. 주님 뜻대로. 예수님께서는요, 수많은 저주와 공격과 핍박과 조롱, 그리고 결국 죽이심을 당하면서까지 결국 무엇을 이뤄내셨어요? 선을 이뤄내셨어요. 즉 하나님 편에 계속 서 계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셨다라는 거예요. 자신이 받고 있는 정말 끝도 없는 고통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이루기 위해 죽기까지 순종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받으신 고난, 이게 얼마나 끔찍하고 고통스러울지에 대한 묵상이 아니라 이러한 고난 상황 속에서도 굳건하게 하나님의 뜻을 쫓아 순종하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그 선한 길을 묵상하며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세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힘들죠, 어렵죠, 고통스럽죠, 괴로워요. 때론 포기하고 싶은 그런 삶도 있어요. 그리고 가끔은 죄악이 주는 그런 쾌락, 이런 유쾌함에 빠져서 죄를 저지르기도 해요. 그리고 그런 마음도 우리 안에 끊임없이 찾아와요. 그렇지만 여러분, 이 사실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자녀가 가야 될 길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이에요. 우리가 따라가야 될 길, 우리가 살아가야 될 길, 예수님이 가신 그 길입니다. 순종의 마음을, 그 예수님이 가졌던 그 순종의 마음을 우리도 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순종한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가며 결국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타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귀한 예배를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만을 쫓아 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고통스러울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 지혜와 능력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 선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이 시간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예물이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 또한 널리 전파되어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사랑 또한 전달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을 드린 손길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저들의 삶 가운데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넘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하나님의 넓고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보호 인도 동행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선을 행하겠다라고 결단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나이다. 아멘.